안녕하세요, 황호상입니다. 오늘은 접대 올려드렸던 땅콩이 어떻게 났는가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은 저 때는 땅콩을 5월 4일날 심었고 오늘은 이제 21일입니다. 저부터 빨간 땅콩 심는 거 보셨죠? 요렇게 났습니다. 이렇게 났어요. 근데 오늘 와보니까 이렇게 지구멍으로 못 나가지고 좀 이렇게 타고 꼬실라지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다 구멍 찾아주고 이렇게 흙을 얹어줬습니다. 땅콩은 위에 흙이 많을수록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지그재그로 심었던 지그재그로 났죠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땅콩 올해 얼마나 흘리는지 몰라도 이렇게 잘 해줬습니다. 근데 생각에 땅콩 씨를 너무 많이 넣었나 싶어요. 여기는 개새끼가 이렇게 허질러 놔가지고 이래 됐는데 그래도 나 여기도 조금 낫다고. <clears throat> 요 빨간 땅콩은 요래 잘 나고 저 원래 심던 흰 땅콩은 좀 어줍지 않게 나가지고 어떻게 될려나 모르겠어요. 저걸 대로 심을려는지 그냥 내삐릴지. 이래 잘 났습니다. 이거 한 구덩이도 안 빠지고 잘 났어요. 이거를 비닐로서 빼주느냐고 고생 좀 했습니다. 이게 한 골이 워낙 길어서 좋죠, 땅콩이. 이렇게 둘 이렇게 저기 됐습니다. 지구멍 못 찾아 나온 건 이렇게 꼬실러졌어요. 이쁘지, 이쁘죠? 이뻐요. 아유, 이쁘게 잘났습니다. 오늘은 할머니가 일이 있어서 못 오시고 저만 나왔는데 아주 땅콩 이쁘게 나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아휴. 오늘은 5월 21일 날 땅콩 근황 알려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.